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요. 당신께서 보내주신 건데 7월 고배당 성장주로 주목받는 리츠 두 곳입니다. Prologis하고 어그리 리얼티.
네, 맞습니다.
이 두 리츠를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안정적인 배당이랑 또 성장 가능성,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당신의 투자 여정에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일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는 뭐랄까 글로벌 물류 공룡이고 다른 하나는 미국 소매 시장의 강자라고 할 수 있죠.
네. 맞아요. 어떤 차이점이랑 또 공통점이 있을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보죠.
네.
자, 먼저 Prologis입니다. 시가총액이 뭐 거의 1,000억 달러, 어마어마하네요. 세계 최대 산업용 리츠고요. 전 세계 핵심 물류 거점에 딱 자리 잡고 있죠.
네, 규모가 상당하죠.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요즘 무역 환경 좀 불안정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도 2025년 1분기에 임대료를 현금 기준으로 무려 32%나 올렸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네, 그 32% 인상률. 이게 사실 Prologis의 그 강력한 시장 지배력을 보여주는 아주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하.
단순히 숫자라기보다는요, 전자상거래가 계속 커지고 또 공급망 중요성이 커지면서 이 물류시설에 대한 수요가 얼마나 탄탄한지 이걸 딱 증명하는 거죠.
그렇군요. 수요가 받쳐주니까 가능한 거네요.
맞습니다. 불확실성이 있어도 꼭 필요한 자산에 대한 수요는 줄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네. 배당 쪽도 한번 보면요. 2025년 연간 배당을 주당 4.04달러, 이것도 5% 올렸고요. 분기마다 1.01달러씩.
네, 꾸준히 올리고 있죠?
현재 배당 수익률이 한 3.8에서 3.9% 정도 되는데, 와, 더 인상적인 건 지난 10년 동안 연평균 10.4%씩 배당이 늘었다는 거. 그리고 10년 연속 배당 인상. 대단한데요?
아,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10년 동안 연평균 10% 넘게 배당을 늘려왔다는 건 뭐랄까, 이게 그냥 과거 성과가 아니고요.
네.
Prologis가 이 글로벌 교역량 증가라는 큰 흐름에 아주 성공적으로 올라탔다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배당 성향도 한 62% 정도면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성장이 뭐 재무적으로 부담 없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신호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당신께서 글로벌 물류 인프라에 투자하면서 좀 장기적인 성장, 또 현금 흐름을 기대하신다면 충분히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알겠습니다. Prologis가 이렇게 거대한 글로벌 물류 흐름을 딱 잡고 있다면 이제 좀 시선을 미국 안으로 돌려볼까요?
네, 좋죠. 어그리 리얼티. 여기는 또 월배당이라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월배당. 현금 흐름 중시하는 분들께는 아주 매력적이죠.
그렇죠. 시가총액은 한 80억 달러 정도, Prologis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미국 전역에 2,400개가 넘는 상업용 부동산을 운영 중이라고요. 월배당이 가장 큰 특징일까요, 여기는?
음, 월배당도 분명 매력적인 요소인데요. 근데 어그리 리얼티의 핵심 경쟁력은 제 생각엔 순임대, 넷 리스 구조랑 우량임차인 구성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순임대 구조요.
네.
그게 어떤 거죠?
네, 순임대 계약이라는 건 임차인이 그 부동산 운영 비용의 상당 부분을 직접 부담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어그리 리얼티 입장에서는 수익 변동성이 매우 낮아지는 거죠.
아하, 안정적이겠네요.
안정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군요. 거의 99% 넘는 점유율도 이걸 뒷받침하는 거고요.
맞습니다.
안정성이 핵심이군요. 근데 임차인이 대부분 대형 소매업체라고 하셨는데, 혹시 경기 침체나 소비 트렌드 변화 이런 위험은 없을까요?
아, 그거 좋은 질문입니다. 당연히 특정 산업, 특히 소매업에 집중돼 있다는 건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죠.
네.
근데 어그리 리얼티 포트폴리오를 보면요. 월마트나 뭐 CVS 같은 필수 소비재, 아니면 할인점 위주로 구성해서 경기 방어적인 성격을 좀 강화했어요.
아, 필수 소비재 위주로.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투자 등급 임차인 비중하고 높은 점유율이 이런 위험을 상당 부분 완화시켜주는 뭐랄까 안정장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군요. 재무 성과도 보니까 2025년 1분기에 매출이랑 순이익 다 성장했고 FFO 가이던스도 올렸더라고요.
네, FFO는 리츠의 현금 창출 능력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죠.
배당은 월 0.256달러, 연간으로는 3.07달러, 현재 배당 수익률이 한 4.2% 정도 되네요. Prologis보다 약간 높고요.
네, 수익률도 괜찮죠.
그리고 여기도 12년 연속 배당 인상, 최근 5년 연평균 성장률은 5.7% 정도, 배당 성향은 한 81% 수준이고요.
그렇죠. 월배당은 꾸준한 현금 흐름을 선호하시는 당신께는 특히 더 매력적일 수 있고요.
네.
또 Prologis 같은 아주 거대한 리츠에 비해서는 규모가 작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게 더 민첩한 투자 결정이라든지 더 높은 성장 잠재력으로 이어질 수 있다. 뭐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실제로 최근 배당 성장률도 인상적이고요. 안정적인 월소득이랑 성장성까지 같이 생각하신다면 어그리 리얼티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볼 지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살펴본 이 두 리츠, 핵심을 좀 정리해 볼까요? Prologis, 어그리 리얼티. 아, 각자 매력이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두 회사 모두 현재 시장 평균 이상의 배당 수익률, 그러니까 3.8에서 4.2% 정도 되죠. 그리고 10년 넘게 꾸준히 배당을 늘려온 이력이 있고요.
네.
당신께서 배당 성장 투자를 고려하실 때 아주 흥미로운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성장 동력의 기반이 좀 다르다는 점, 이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죠. 기반이 다르죠.
네.
Prologis는 그 글로벌 무역하고 물류 인프라 성장에, 어그리 리얼티는 미국 내 특정 소매 부문의 안정성과 성장에 더 크게 의존하거든요.
포트폴리오 분산 관점에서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포트폴리오 내에서 위험 분산 관점에서 보면 이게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물론 오늘 분석은 제공된 자료에 근거한 거고요. 실제 투자는 항상 더 넓은 시야에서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Prologis와 어그리 리얼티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하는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한 가지 질문을 좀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Prologis는 글로벌 공급망 변화에 또 어그리 리얼티는 미국 소비 심리 변화에 상대적으로 더 민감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럴 수 있죠.
오늘 분석한 각 회사의 강점과 현재 성과를 바탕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 펼쳐질 그 거시경제 환경 변화가 이 두 리츠의 배당 성장 경로에 각각 어떤 방식으로 또 얼마나 다르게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이걸 예측해 보는 거죠.
아, 좋은 질문이네요.
네. 이게 당신의 배당주 포트폴리오를 더 견고하게 만드는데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